북한 군인들이 저를 발견했었고 저는 탈북을 했던 게 시퍼런 대낮에 탈북을 했어요. 예.
<gasps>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연 스픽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소연이도 잘 지냈습니다. 오늘은요, 또 특별한 게스트를 이렇게 모셔왔는데요. 북시탈 TV라고 제가 그 채널을 좀 보면서 많이 봤었던 분인데, 바쁜 그 시간 속에서 이렇게 또 허락해 주셔서 어렵게 또 이렇게 모셔왔습니다. AK 소총을 들고 지뢰 속을 헤쳐나오면서 DMZ를 거쳐서 이거말로 정말 목숨을 걸고 이렇게 탈북을 하셔서 대한민국 땅에까지 이렇게 오셨는데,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DMZ 넘어온 북한군 출신 정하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고향은 어디십니까?
예. 네, 저는 함흥 쪽이고요.
네.
저는 2011년에 북한군으로 입대를 했습니다. 네.
아, 2011년에 군대를 입대하셨습니까?
네. 네.
북한 군, 어떻게 보면 DMZ를 넘어오셨으니까 특수부대라고도 볼 수 있죠.
아, 특수부대까지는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또 좀 애매해요.
네.
그게 말하기. 그 일부 어떤 분들은 특수부대다라고 하는데, 아, 제가 봤을 때는 특수부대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예.
그럼 2011년도에 입대를 하셨고, 특수부대면 이제 한국은 자기가 자원해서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런데 북한 군으로 쳤을 때는 자원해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특별히 또 뽑아서 갈 수 있다고 들었는데.
네, 맞습니다. 북한군 같은 경우에는 군에 입대를 한 다음에 모든 그 절차를 자기가 어떤 부대에 가고 싶다고 해서 뭐 그 부대에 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네.
북한 당국에서 이런 뭐 군인들이 와서 보고, 아, 저 친구는 어떤 부대에 좀 적합하다. 이렇게 해서 좀 선발해 가는 그런 분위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또 탈북을 하게 된 동기가 있지 않습니까? 또 군 복무 중에 이렇게 또 탈출을 하셨는데, 셀프 전역을 또 대한민국으로 또 이렇게 딱 와주셔서 굉장히 IQ가 높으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네, 탈북하게 된 동기 같은 게 있을까요?
뭐 한국에 와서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탈북은 지능순이다.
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군생활 한 1년 3개월 정도 하고 탈북을 했어요.
아, 그럼요. 네. 네.
근데 탈북을 했던 계기가, 동기가 북한 군에 입대할 때 저희가 그 막 통일병사라고 해가지고 엄청난 좀 자부심을 안고 군에 입대를 했었어요.
예. 음, 음. 네. 예.
근데 그 이유가 2012년 4월 15일이면 북한에서 그 조국 통일을 한다. 그래서 남조선을 해방하고 너희는 아마 저 한라산 정상에 인공기를 꽂고 조국 통일 만세를 부르면서 제주도 해안가를 지키는 해안 경비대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네네, 그런 자부심, 그리고 교육도 되게 많이 받았었고, 그래서 좀 되게 자부심을 안고 군에 입대를 했는데 그 해에 김정일이가 죽게 돼요.
음. 예. 자부심? 아, 예. 네.
예.
아,
제가 입대했던 그 해 11월 17일인가 그때 김정일이가 죽게 됐었고, 김정일은 사실 죽을 줄 몰랐어요.
네. 네. 신이니까.
예, 그래서 좀,
<laughs> 신격화 교육이 얼마나 이렇게, 예, 신이니까 죽을 수 없죠.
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
그래서 되게, 근데 뭐 중대 교양실에서 이렇게 사망을 했다라고 그런 방송이 딱 나오는데, 그 리춘희 아나운서가 막 나와가지고 이렇게 막 예, 방송을 하는데, 굉장히 좀 충격이었고, 그리고 저도 그러면 조국 통일은 어떻게 되지?
예. 네. 울면서. <laughs> 네. 음.
2012년 4월 15일이 그 김정일의 아버지가 김일성이었잖아요.
네.
그 사람의 탄생 백돌을 맞으면서 조국 통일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건 물 건너 간 건가 라는 생각도 좀 들었었고, 그러면서 좀 그 4월 15일을 좀 기다렸던 것 같아요.
음.
예.
아.
그리고 4월 15일이 됐을 때 아무런 변화도 없었고, 예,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조금 탈북을 좀 해야 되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네. 자, 그러면 DMZ라고 하면은 정말 아까도 소개했다시피 지뢰밭이잖아요.
네.
그것을 어떻게 탈출하게 되셨나요?
일단 저는 우리 한국에서는 거기를 GP나 GOP를 지키는 곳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아마 거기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북한에서는 민경부대라고 하거든요.
음. 음.
거기서 경계 근무를 서면서 뭐 근무를 하다 보니까 사실 지뢰가 어디에 있는지는 몰라요. 예, 지뢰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는 거고, 그리고 그냥 죽을 각오를 하고 그러면서 다만 그거는 좀 있었어요.
아. 네.
아, 내가 어떻게 탈출을 해야 되겠다.
탈출을.
루트 정도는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어떠셨습니까, 루트가?
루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근무를 서면서 항상 이렇게 좀 쌍안경 같은 걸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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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겠다라는 그 머릿속으로 좀 항상 그림을 좀 그렸던 것 같고요.
음. 네.
물론 그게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린 대로, 그리고 또 계획을 세운 대로 제가 탈북을 실행을 한 건 좀 아니에요. 좀 정작 DMZ 들어가다 보니까 변수들이 좀 많았던 건 사실이고요.
음. 네. 뭐 직접 이렇게 가보지 않은 이상은 또 변수들이 있을 수밖에 없고 또 생각했던 그것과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네.
네, 그러면 정말 뒤에서 북한 군이 혹시 발견을 했었었나요?
네, 북한 군인들이 발견을 했었죠.
<gasps> 그럼 어떻게 되셨어요?
네.
발견을 하면 총을 쏠 거잖아요.
네. 총을 쐈죠. 그래서 제 머리 1m 위로 12발의 AK 총탄이 날아갔었고요. 뭐 사실 제 북시탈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제가 선글라스를 이렇게 끼고 나온 이유도 제가 유튜브 채널에서 항상 선글라스를 끼고 있기 때문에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거고, 되게 나이 드신 분들이 보시면은 아, 저 새끼 뭐야, 되게 건방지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아, <laughs> 예.
그래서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사실 뭐 그냥 이게 북시탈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가 처음에는 어떤 신변이라던가 그런 걸 좀 노출하는 게 좀 꺼려져 가지고, 예, 선글라스를 끼고 시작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좀 캐릭터가 돼버렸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음.
제가 이만갑에 출연을 할 때도 쓰고 출연을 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걸 쓰고 나온 거니까 여러분들이 또 소연스픽 채널을 보고 저 뭔데 저 새끼 저거 또 막 이러지 마시고, 예, 여러분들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리고요.
네. <laughs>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올 때 북한 군인들이 저를 발견했었고, 저는 탈북을 했던 게 시퍼런 대낮에 탈북을 했어요. 예,
<gasps> 뭐 대부분 밤에,
네, 뭐 많은 사람들이 좀 밤에 탈출을 하는 편인데 저는 좀 등잔 밑이 어두운 법이잖아요.
네,
그래서 좀 간땡이가 부어가지고 경계 근무를 서다가 AK 소총이랑 그리고 총탄 90발, 수류탄 2발, 쌍안경까지 휴대한 채로 DMZ로 들어왔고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당시 들어왔을 때가 12시 반인가 그랬었어요. 예, 점심.
점심 12시 반, 점심시간이었구나.
예, 예. 네, 그때 DMZ로 들어왔었고, 물론 그때 되게 운이 좋게 올해도 뭐 태풍 카눈이 막 불고 그랬었는데 제가 넘어올 때도 태풍 카눈이 불었던 해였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철책이 좀 운 좋게 다 파괴가 됐었고, 저도 뭐 크리스찬이긴 하지만 그때 정말 하나님이 그 철책을 다 무너뜨리지 않았나라는 지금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음, 네,
그러면서 철책으로 들어왔었고, 거기서 전투 준비를 하면서 장탄을 하고, 예, 저도 좀 아무래도 그런 각오를 했었죠.
네,
죽을 각오를 하고 들어왔었고, 그리고 DMZ로 들어와서 좀 남쪽을 향해서 내려오기 시작했었고, 그때 정작 들어오니까 그 DMZ 안에 갈대밭이 쫙 펼쳐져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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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수풀이 굉장히 무성하고 나무가 굉장히 많고 가시넝쿨이 굉장히 많고, 그런 것들이 어찌 보면 저한테는 좀 은폐물이면서도 장애물이기도 했어요.
네. 아, 그렇죠.
네.
해쳐서 뛰어나가야 되니까.
네. 그래서 그걸 헤치느라고 되게 막 너무 힘들었던 것 같고, 제 군복 이런 것들이 다 찢어지고 살갗이 찢어지기 시작했고 피가 흘러내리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좀 많이 힘들었었죠.
음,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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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좀 탈북하는 과정이 뭔가 그렇게 빠르게 내려올 수가 없었어요.
예, 예, 네.
거리가 굉장히 가깝거든요. 거리가 한 2km도 채 안 돼요. 네.
마,
직선거리로 하면 한 1.5km, 뭐 1.8km 그 정도 거리이기 때문에.
예, 예, 바로 앞에 있었군요.
네, 근데 그 거리를 굉장히 천천히 내려왔어요. 이거 해치고 뭐 지식이고, 예.
왜요? 아, 그렇죠. 예, 길이 또 뚫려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북한 군인들이 저를 발견하고 또 갈대밭이 막 움직이고 소리 나고 그러니까, 그리고 중간에 또 뒤에서 저희 부대에서 그 소초에서 막 군인들이 저를 찾는 소리도 났었어요.
예, 예, 예. <gasps> 어머, 어머, 어,
정하늘 정하늘 하면서 막 이렇게 뭐 소리 나도 그냥 가만히 숨어 있었고, 그리고 남쪽을 향해서 계속 내려오고 있었고, 그렇게 내려오다 보니까 한 저녁쯤 됐을 때, 그때 한 시간이 한 6시 40분이나 7시쯤 됐을 때 북한 군인들이 저를 발견하고 그때 AK 총탄 12발을 날렸었고,
예, 네, 네. 그러면 12시 반에 이제 출발을 하셨는데, 6시쯤에 이제 발견을 했다는 거잖아요.
네.
북한 군이. 그러면 그때 당시에 수류탄 2개, AK 총을 또 90발이나 또 총알을 가지고 오셨는데, 혹시 만약에 잡히면 그 수류탄 가지고 내 목숨을 끊겠다라는 생각을 혹시 해보셨어요?
네, 당연히 했었죠, 저는. 네. 만약 잡히는 상황이 오게 되면 그냥 거기에서 수류탄을 꺼내서 자폭을 하겠다. 예.
시체도 안 남겨서 부모님들한테 피해가 좀 최소화 가게 하겠다.
네. 예.
그리고 누군가가 총을 쏘면 나도 맞총질을 해서 피값이라도 하고 죽겠다. 이런 각오 정도는 하고 있었고, 이렇게 얘기하면 아, 저 새끼 뭐야, 막 중2병 같다 막 이러실 수도 있어요.
네. 아, 뭐 사춘기, 예.
예, 근데 뭐 한창 뭐 그럴 나이였어요. 제가 그때 뭐 19살이었기도 했었고, 그리고 뭔가 또 그렇게 교육을 받기 때문에 피값이라도 하고 죽어라 라고 이렇게 교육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좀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예. 네. 네.
예.
아이고, 정말 탈북민들이 지금 3만 4천 명, 3만 5천 명이 넘어왔는데 정말 DMZ로 간다고 생각하는 건 몇 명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이렇게 탈북을 성공하셨고 총알이 12발이 날아왔는데 그 12발을 한 발도 안 맞고 직접 이렇게 몸이 지금 완전 건강한 상태잖아요, 지금. 총알 구멍 하나 맞지 않고 이렇게, 와, 너무 기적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럼요. 기적이죠. 저는 그때 총알이 날아올 때 이건 뭐 간증하러 나온 건 아니지만 <laughs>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는 그때 진짜 총알이 날아오니까 인간의 본능을 그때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진짜 그 사람은 죽음의 그 어떤 막다른 골목에 처하게 되면 뭔가 인간의 본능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예, 예, 예.
진짜 하늘을 향해서 저 위에 누군가가 있다면 나를 좀 살려달라 라는 그런 본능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그때 총알이 날아와서 그 자리에 좀 쓰러졌다가 다음날 아침 비몽사몽 하면서 정신을 차렸던 것 같고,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눈을 떠보니까 작은 고라니가 와서 제 머리맡에 와서 이렇게 막, 그때 제가 수류탄, 예, 기절이라기보다 그냥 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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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머, 어머, 어머. 기절하셨으니까.
포기하고 싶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그 자리에 쓰러져 있었고, 그리고 거기서 하룻밤을 자게 됐었고, 그때 수류탄 갖고 있던 수류탄을 꺼내가지고 안전핀 하나를 제가 뽑았어요. 안전핀 뽑으면 터지지 않냐 그러는데 제가 갖고 있던 거는 안전핀이 두 개가 이렇게 맞물려 있었던 거예요.
예. 아, 그 하나만 뽑으신 거예요?
네, 네, 하나만 뽑았죠. 누가 오면 마저 뽑겠다 했는데 그 소리를 딱 머리맡에 와서 보니까 고라니였던 거죠.
아, 정말 다행이네요.
네.
아마 어떻게 보면은 그 총알을 뒤에서 막 쏘면서 그걸 피해 오시면서 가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도 하셨겠지만 아마 다리에 힘도 풀렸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총알이 날아오는 순간 무릎에서 뭔가 힘이 쫙 빠져나오는 느낌이었어요.
아, 네. 그러면 이거야말로 정말 목숨 건 탈북이잖아요. 진짜 그 운을 하늘에다 맡기는 그런 시기였었고, 그런 시간이었었고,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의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또 살고 계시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아, <laughs> 제가 언제 좀 시간이 좀 지났고요.
예, 예.
이제는 한국에 와서 뭐 오랜 방황과 뭐 이걸 다 얘기하려면 굉장히 길고, 네, 그래서 좀 쉽게 정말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면, 처음에 좌충우돌 정말 방황하는 시간이 좀 많았었고, 그리고 대입 준비를 해가지고 대학교를 졸업을 했고요.
음, 예. 네, 네, 네.
현재 졸업을 하고 <laughs> 네, 아, 그건 아니고요.
역시 IQ가 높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취직을 해가지고 회사 다니면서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고, 하고 있는 일들을 다 일일이 말씀드리기는 굉장히 또 시간이 또 걸릴 것 같아가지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예. 아, 예.
그래서 좀
굉장히 바쁘시고 여기까지 섭외하느라고 좀 고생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도 너무 바빠서 지금 영상을 좀 못 올리고 있어요.
예. 예.
그랬더니 제가 다른 채널에 나갔을 때, 그러니까 왜 섭외가 오면은 시간을 맞춰가지고 어떻게든 빼거든요.
네. 네.
근데 거기 가면 그래도 뭐 그쪽에서 편집을 다 알아서 해주니까 가서 몸만 딱 그냥 얘기만 하고 오면 끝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그렇게 좀 여기저기 섭외돼가지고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에서 댓글들이 막, 아니 왜 지 채널에 안 나오고,
네. 지 채널에서 안 나오고 남의 채널에 가서 또 돌아다니냐? 뭐 이런 거.
네, 그런 댓글들이 좀 간혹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좀 바쁜 와중에 여기저기 떠돌아다니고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저희 채널도 뭐 조만간 또 올릴 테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고, 여기 또 이렇게 오늘 게스트로 이렇게 또 나오게 돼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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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야, 열심히, 정말 열심히 살고 계십니다. 하늘 씨가 대한민국에 오셔서 정말 그 목숨 건 가치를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정말 눈만 뜨면 일을 해야 되고, 일도 또 한 가지가 아니라 이것저것 하셔야 되고, 자기 채널을 또 직접 또 편집을 하셔서 또 하셔야 되니까 굉장히 또 시간상 또 쫓기고 살고 계시기도 하고, 정말 이 바쁜 속에서 제 채널에 이렇게 나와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불러주셔서 영광이죠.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AK 소총을 들고 그 지뢰 속을 헤쳐나오면서 DMZ까지 이렇게 넘어오신 우리 정하늘님, 네, 제 채널에 나와주신 것을, 네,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또 더 재밌는 콘텐츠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